잊혀지지 않음으로 널 그저 사랑하겠다고. 그대여 난 기다릴 거예요. 내 눈물의 편지 하늘에 닿으면 오, 언젠가 그대 돌아오겠죠 내게로. 그대여 난 기다릴 거예요. 내 눈물의 편지 하늘에 닿으면 오, 언젠가 그대 돌아오겠죠 내게로. 난 믿을 거예요. 눈물 모아. 까뜨. 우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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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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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쌀 것 같습니다. 아우. 아우, 이제 화장실 가야 되는데. 어우, 쌀 것 같아, 쌀 것 같아, 쌀 것 같아. 당일 걸로 해야 돼? 이, 근무 중으로 해야지. 근무 중으로. 오늘 열두 시간, 열다섯 시간.
대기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시간 여섯 시 사십이 분이고요. 어, 뭐, 그냥 뭐, 대충 바나나 하나에다가 포도 한 송이 먹고 오늘 버텼습니다. 얼른 가서 밥 먹어야지. 이제 문 닫았을 수도 있어, 그 아줌마 오늘. 이제 나 멈춘 채. 그, 다시 새로, 새로 마음을 먹고, 예. 오늘 아침 여-, 다섯 시 사십 분에 나와서 지금 그냥 꼬박 앉아있다 왔어요. 어, 점심, 어, 진짜 거의 앉아있다 왔네. 뭐, 이러다가 이제, 이러다가, 이러다가 골로 가는 거죠, 이제. 어, 운동 같이 병행하면서 한번, 어, 이번 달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또 해야죠. 뭐, 저기 막 적응하고 이제 열두 시간짜리로 해야죠. 근데 일단은 한 열세 시간, 열네 시간 정도는 그냥 할 수는 있어요, 아직. 근데, 어, 어, 열두 시간을 하면은 내가 실 운전을 열 시간을 못 하니까, 열 시간 정도밖에 못 하니까. 근데 이거는 딱 꼬박, 예, 하는 대로, 예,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오늘 타코는, 아유, 보여줘요, 말아, 아유, 타코는 요거예요, 요거, 요거. 타코는 요거고. 아, 오늘, 야, 씨. 키로수는 이백사십육 킬로미터. 이건 거의 실이죠, 이거는. 기름 안 넣고 쓰니까. 기름 안 넣고, 그리고, 어, 저기 창동에서 지금 바로 온 거고, 오늘 그리고 총 몇 명을 태웠냐면, 서른네 팀 태웠습니다. 예, 서른네 팀. 근데, 어, 현금이 두 개가 있었으니까 서른두 명이 카카오가 아마 됐을 거예요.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까뜨. 그리고, 어, 얼른 후딱 먹고 내일 아침 일찍 뵙겠습니다. 어, 요것만 먼저 까띠요. 나 이제, 예. 그리고, 어, 준비되셨으면 오라이.
겠다고 잊혀지지 않음으로 널.
아이고야. 지금 녹화 시작하고 팔백오 분, 그리고 지금 현재 시간은 십구 시 팔 분, 일곱 시 팔 분, 일곱 시 팔 분. 그러면 지금 한 1시간 정도가 칠백십오 분, 십오 분, 네, 십오 분, 팔십오 분 정도가 날아가는 걸 수가 있어요. 아니야.
안전운행하세요.
어, 그래서 일단은 끊었다가, 끊었다가 해야 되나, 그냥, 그냥 가야 되나. 일, 뭐, 이제는 그냥 가면서 길, 길빵 하다가 들어가든지, 아니면, 어, 그냥 곧장, 뭐, 이 내비가 안내하는 대로 가다가, 예,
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들어가서 여덟 시 전에 가서 식사하고, 예, 일을 마무리할 생각입니다. 예. 어, 오늘 첫, 시월 첫날이고, 오래간만에 일찍 나왔어요. 다섯 시 사십 분에 나와서, 어, 기름 넣고 여섯 시쯤에 일을 시작을 했고, 지금 이제 열세 시간째 지금 앉아 있는 거고요. 음, 조금 뻑적지근합니다. <laughs> 조금 뻑적지근해요. 근데 뭐 보람차게, 보람차게, 예, 예, 뭐 좀 됐고, 지금 이게 내, 어, 운행 카트가 아니기 때문에, 음, 이 이후에, 이후에 영상들은 그냥 없어진다고 생각하고 그냥 오늘, 이번 오늘은 이거 하나로 그냥 끝낼게요. 지금, 어, 지금 녹화되고 있어서 이거는 이제 운행 까뜨로 올릴 거고, 오늘은 우리 개똥이 생일이고
짧은 문자 오십 원, 사진 첨부 유동현
감사합니다. 개똥이를 세상에, 예, 보내주셔가지고. <laughs> 그럼 뭐 할게요? 보지도 못하는데. <laughs> 뭐 굳이 이거 안 해도 되려나? 몰라 지금. 아, 위험하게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예. 어, 이따가 하겠습니다. 예. 현재 지금 안 가르쳐주지. <laughs> 아, 아, 신호가 끊겼네. 끊었다가 다시 가겠습니다. 예. 나는 이 댓글 때문에 지금 이거 하는 거고요. 아우, 단무지님 감사합니다. 타나고님 감사합니다. 박상기님 감사합니다. 예. <laughs> 끊었다 다시 갑니다.